최근 무료급식소 안나의 집을 운영하고 있는 김하종 신부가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화가 나고 어이없는 일을 적은 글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김하종 신부는 십이월 십이일 자신의 페이스북 계정에 오늘은 아주 괴로운 날입니다. 화가 나고 어이없는 일이 일어났기 때문입니다. 라고 당일 겪은 사연을 전했습니다. 글에 의하면 십이일 김하종 신부가 봉사하고 있는 무료급식소에 한 외제차가 들어섰습니다. 그 차에서는 모녀로 보이는 할머니와 아주머니가 내려 태연하게도 노숙자들의 무료 급식줄에 끼어들었습니다. 김하종 신부는 그들을 막아서면서 어떻게 오셨어요? 따님도 계시고 좋은 차도 있으시기 때문에 여기 오시면 안 됩니다. 도시락이 모자랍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아주머니는 오히려 짜증을 내며 이분은 저희 어머니시고 여긴 공짜 밥 주는 곳이잖아요. 왜 막으세요? 라고 대꾸했습니다. 김하종 신부는 화가 나서 안 됩니다. 도시락은 노숙인 분들을 위한 것입니다. 아주머니와 할머니 때문에 다른 분들이 먹지 못합니다. 라고 말했으나 아주머니는 물러서지 않고 도시락을 받아가려 했습니다. 김하종 신부는 해당 글에 이분들의 행동은 자기만을 생각하는 이기적인 행동이고 이분들의 말은 우리 친구들을 무시하고 배려하지 않는 말이었다며 요즘 우리 사회가 점점 개인주의화 되어가는 것 같아 속상했다고 전했습니다. 그럼에도 오히려 이러한 이유 때문에 무료급식을 계속 이어가고 있다며 이 도시락이 누군가에겐 그저 한 끼일지 모르지만 노숙자분들에게는 마지막 식사가 될 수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김하종 신부는 그 외제차를 몰고 등장한 모녀가 끝내 도시락을 받아갔는지에 대해서는 밝히지 않았으나 이 글은 네티즌들의 공분을 사기에 충분했습니다. 네티즌들은
어이없는 사람들이군요. 이해가 안 가고요. 벤츠까지 타는 인간들이 돈 몇 푼 아끼려고 그런 파렴치한 짓을 하는 것인지.
안나의 집 급식소는 어려운 환경의 노숙인 분들을 위한 곳입니다.
오신 김에 기부 좀 하시지.
차 팔아서 밥 사드시면 평생 나눠 먹어도 다 못 드실 만큼일 텐데.
저 그릇된 근성은 어디서 온 걸까요? 씁쓸하네요.
참 양심 없다. 저런 사람들 세무조사해야 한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뉴스킹이었습니다.